안녕하세요, 삼화스텐입니다. 저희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희 삼화스텐에서 소개해드릴 것은 금속 가공의 세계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는 최첨단 레이저 절단기 트럼프 트루레이저 오공삼공입니다. 현대 산업 현장에서 금속 절단은 단순한 가공 단계를 넘어 제품의 품질과 생산성을 결정짓는 핵심 공정입니다. 자동차, 건축, 기계, 조선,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는 수많은 금속 제품들은 이 과정을 통해 완성됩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이 장비, 트루레이저 오공삼공입니다. 트루레이저 오공삼공은 독일 트럼프사가 개발한 대표적인 파이버 레이저 절단기입니다. 이 장비의 가장 큰 특징은 속도와 정밀도, 그리고 다재다능함을 동시에 갖췄다는 점입니다. 작업 범위는 가로 삼천 밀리미터, 세로 천오백 밀리미터, 대형 판재도 한 번에 가공할 수 있으며 최대 이동 속도는 분당 이백팔십 미터에 달합니다. 이는 곧 복잡한 도면도 빠르게 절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최대 이십사 킬로와트의 강력한 출력은 다양한 금속을 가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얇은 판재는 더욱 빠르게, 두꺼운 강판은 강력하게, 연강, 스테인리스, 알루미늄은 물론 구리와 황동 같은 까다로운 금속까지도 정밀하게 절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트루레이저 오공삼공이 진정으로 돋보이는 이유는 단순히 출력이 강하다는 점에 있지 않습니다. 이 장비에는 최첨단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브라이트라인은 두꺼운 금속도 깔끔한 절단면을 만들어 후가공을 최소화합니다. 쿨라인은 절단 중 금속을 국소적으로 냉각시켜 열로 인한 변형을 방지합니다. 애저스트라인은 소재 품질이 일정하지 않아도 안정적인 결과를 보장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단순한 절단을 넘어 생산 품질의 일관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트루레이저 오공삼공은 이미 전 세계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동차 산업에서는 차체와 엔진 부품, 건축 현장에서는 대형 철강 구조물과 디자인 패널, 그리고 기계와 조선 산업에서는 두꺼운 강판과 특수 합금을 절단하는데 없어서는 안 될 장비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대량 생산이 요구되는 산업에서는 이 장비의 가치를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빠른 속도와 정밀한 품질, 그리고 낮은 불량률은 곧 비용 절감과 경쟁력 강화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삼화스텐은 다양한 첨단 설비로 고객 여러분들의 성공 비즈니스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최첨단의 트럼프 평판 레이저는 물론 삼화스텐은 트럼프 트루파이프레이저 칠천과 오천 두 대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가공품들은 모두 트럼프 파이프레이저로 가공된 가공품들인데요. 다양한 가공을 정밀하고 빠르게 가공된 모습입니다. 단순 타공 및 절단은 물론 입체적인 형상 가공까지 모든 가공이 가능한 트럼프 파이프레이저의 가공 품질을 저희 삼화스텐에서 체험해보세요. 삼화스텐은 높은 가공 품질과 저렴한 비용을 약속드립니다.
삼화스텐은 가공뿐만 아니라 제품 제작도 가능하신데요. 보시는 것은 조명등용 제품입니다. 제품의 특성에 따른 가공은 물론 알곤 용접기 여덟 대, 레이저 용접기 한 대, 씨오투 용접기 한 대 등을 보유하고 다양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삼화스텐의 설비와 가공 및 제품 제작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삼화스텐으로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